매할 일이 밀렸어요. 지금 여러분들 메이플 숙제가 밀려있습니다. 숙제. 야, 뭐야! 아니 잠시만. 야야, 나 이런 거 구하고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80에 6%거든요? 아니 제가 왜 이거 지금 왜 흥분하고 있냐면, 제가 지금 1아 2카 5앱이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이제 10월에 해방을 하는데 앱솔 뚝배기에서 카루타 뚝배기로 갈아타면 4카 5앱으로 이제 보공을 챙깁니다. 그래가지고 카루타 뚝배기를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극초업으로다가 여러분들 극초업을 제가 요즘에 구하고 있었는데, 와 이거를 형님 가격 생각해보셨나요? 이거 바로 50억 고. 형님 당연하죠. 50억이 친추? 당연하죠 형님. 바로 갑니다. 지금 쓰고 내일 안으로 무조건 드립니다. 진짜 우리 시청자 형님께서 50억에 팔아주신 카루타 뚝배기, 이걸 일단 오늘 놀긍 리턴을 해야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뚝배기가 작이 12개잖아요. 작 횟수가 많아가지고 가윗을 하나 깎을 겁니다. 놀긍 200장으로 아마 7작 정도 될 것 같은데, 제가 어차피 10월에 해방이기 때문에 9월쯤에 추석쯤에 한번 또 코인샵이 나오지 않을까. 그때 이제 완작을 하려고 오늘 한 7, 8작 정도를 하는 거죠. 요거 가지고 일단은 첫 작은 이노센트 국룰이죠 여러분들. 첫 작은 일단 리턴을 아껴가면서 06 뜰 때까지 일단은 계속 이노센트 하면서 가면 되고요. 섭섭합니다. 이거 껴야 됩니다. 가윗 하나 깎습니다 여러분들. 성공. 자, 03의 힘 1, 03의 힘 1. 그러면 바로 이노센트 let's go. 자, 성공. 이노 성공. 자, 다음. 실패. 성공. 04의 힘 빵입니다. 04의 힘 2. 아이고, 힘 6이었으면 쓰는데 힘 2는 안 되죠. 06! 나이스! 카스! 06의 힘 1은 살짝 아쉽긴 한데 힘 붙은 게 어딥니까? 덱스도 붙었습니다. 덱스도 여러분들. 06 일단 붙었어요. 이제부터 리턴 스크롤. 일단 바르고요. 카르마 놀긍. 3, 2, 1, let's go. 자, 여기 보면은 바로 나오지. 와, 잠시만요. 야, 힘 6 붙었다. 야, 씨. 야, 힘 6에 덱스 6 뭐야? 야, 이거 아쉽다. 일단은 되돌립니다. 되돌려서 1작으로 다시 바꾸고요. 다시 리턴. 성공. 비교보기. 야, 이거 바뀌었다. 옛날에는 얘 아니요 비교보기였는데? 나 잘못 누를 뻔했어. 06을 향해서 과연 100장으로 얼마나 될지. 아, 이거 실패하면 안 되거든요. 실패하면은 날리는 거거든 이거. 리턴 스크롤. 자, 힘 2에 아무것도 안 붙었습니다.
아씨, 방어력 6 보고 06 오른 줄 알고 지금 소리 지를 뻔했는데 02였습니다. 아하. 02에 힘 3. 야, 6 붙기가 진짜 힘들구나. 06! 아! 아, 06 힘빵! 아, 근데 이거 쓰긴 써야 돼, 근데. 아, 06 힘빵 존나 해반데? 야, 일단 이번에 붙이고 몇 번 지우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돼요. 난 처음에는 돈을 얼마 쓸지 모르기 때문에 자기 12개 있잖아요. 12작을 이걸 다 06 막 힘 막 3, 4 이렇게 붙이기 힘들어. 아, 01 스발까. 아, 여러분들 놀긍 100장으로 겨우 3작 했습니다. 3작. 놀긍 100장으로 3작 했어요. 야, 이거 근데 어떡하냐? 님들아, 이거 지금 큰일났어. 다음 캐릭 갑시다. 일단 껴주고, 낄 필요 없구나. 잠깐, 잠깐, 잠깐. 빨리, 빨리. 방어력 개. 방어력 뭐야, 자꾸 옆에 공격력이 붙어야지. 아니, 방어력이 왜 6이 붙냐고. 01, 01, 01. 버려, 버려. MP4. 와, 이거 빠르게 하니까 더 안 되는 것 같은데요? 01. 아니, 잠시만. 가외도 하나 빠뜨렸는데 이 정도라고? 아니, 스바 공격력이 아예 안 붙는디? 06 힘3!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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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3 나이스! 아, 나이스! 06 힘6! 와, 이 계정 두 계정이다. 06 06 힘4! 야, 이 계정 레전드야 진짜. 06 힘4 뭐야 이거, 씨발 뭐냐고 이거. 버그 쓰지 마세요. 버그 계정이야 여기, 버그 계정. 아니, 얘가 큐브가 졸라 안 되더니 여러분들, 놀긍작에서 좀 받아주나? 설마? 여기서 또 1작, 2작 더 하는 거 아니겠지 설마? 김치국 존나 마셔도 돼 이거는. 06! 야! 06에 16 또 붙었어! 나 진짜 버그 쓰나봐. 야, 진짜 레전드 아니냐? 원기 형님, 저 믿고 있었습니다. 저 여태까지 큐브 말아먹었던 거 다 이걸로 갚아주시는군요. 저 진짜 이제부터 열심히 현질할게요. 나 이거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끌 거야, 끌 거야, 끌 거야. 이거 메소 좀 가져갈게요. 이거 제 거니까. 예, 6천만 원만 가져갈게요. 아야, 가지십시오. 아니, 작 잘 되는데 뭘 가져가. 이거 내일 작할게요, 이거. 남은 4작 내일 조질게요, 이거. 어제 작 레전드로 됐거든요? 06에 힘 3씩 올랐어요. 어쨌거나 제 계정에서 100장으로 이거 완작 시켜볼게요. 메포 47만 있고 MVP 레드 유지 비용 120만원 있거든요? 이거 아마 오늘 다 쓸 것 같아요. 레드 유지할 겸 놀긍 리턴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레드 유지하려고 놀긍 리턴 하는 겁니다. 이거 오해하지 마시고요. 06! 아, 힘1?
아! 아! 06의 힘 1! 아! 아! 한 번 붙었는데 1 올랐다. 아, 이거. 01의 힘이. 야, 이거 오늘 탈벨 발랐으면 지금 12성 찍었다. 진짜로. 뻥 안 치고. 01의 힘 1, 01, 01, 01. 01의 힘 2, 01 들어. 06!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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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3! 캐머즈! 아, 진짜 더도 덜도 말고 딱 한 장만 더. 02 힘 2. 아, 제발 욕심 부리는 거 아닌데? 아니, 초반에 너무 터졌어, 이게 놀긍이. 아니, 초반에 덜 터지기만 했어도 이거 6 한 번 더 붙는 건데 안 그렇습니까? 04의 힘 1. 아, 이거 아까 이거 너무 터졌어, 인간적으로. 아, 슬슬 끝난다, 이거. 아, 얼마 안 남았다. 06! 힘이! 힘이, 힘이? 아, 나이스, 나이스. 한 장 더 붙었어. 야, 이거 착 지대로 된다, 여러분들, 이거. 착 잘 된다. 어? 맛집이네. 움직이면서 무빙 샷. 뻥, 씨바카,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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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야, 근데 좀 불편하다, 한 장 남은 거. 야, 근데 이거 착 잘 됐다. 야, 착 잘 됐죠, 이거. 큐브 좀 맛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게 여러분들 모자 자법이 너무 많아서 힘 30%만 떠도 진짜 감지덕지야, 솔직히. 모자 윗잠이 진짜 극악이에요, 진짜로. 자법이 레전드입니다. 와! 야, 진짜 모자에서 33% 뜨기 존나 힘든데. 아, 좀 아쉽다. 아. 야, 이건 무슨, 야, 이거는 무슨 매획템도 아니고 이거 쌍매획급이잖아. 이거는 쌍화획, 쌍아획, 쌍매획. 아, 개 같은 거 이거. 바포가 진짜 딱이긴 한데 얘가. 어! 와, 씨! 와, 진짜 에디 이탈 떴는데! 아, 첫째 줄! 아!